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어, 오늘 쓸 문구는 어, 나태주 시인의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 라는 문구로 결정을 했어요. 어제 정말 많은 후보들이 있었는데 그게 제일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. 아이한테 써서 줘도 좋을 것 같고, 뭐 친구한테 예쁘게 카드로 엽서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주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, 그걸 한번 써보려고요. 어, 쓰기 전에 이제 가장이라는 단어하고 어, 세, 생각이라는 단어를 한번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. 어, 가장, 가장이라는 단어를 한번 먼저 써볼게요. 기역을 이렇게 해서 살짝 끝을 얇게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위를 조금 많이 뺄게요. 그래서 위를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힘 줬다가 뺐다가 이렇게 가짜를 이렇게 썼고요. 장자는 지읒을 작게 이렇게, 얘도 마찬가지로 작게지만 얘처럼 사선으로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길게 조금 뺄게요. 이렇게 이응을 여기에 작게 이렇게 써봤어요. 가장이라는 단어를 이런 식으로 써봤고요. 또 이번에는 약간 음, 기역을 반듯하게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짧고 가로선 짧고 세로선 좀 길게. 그 다음에 아자도 그냥 일직선으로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띄어서, 그다음에 장자도 이렇게 해서 살짝 띄어서 써볼게요. 이렇게 마찬가지 이 선이랑 일직선으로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살짝 띄어서 이응을 크게 한번 써볼까요? 아, 어울리려나? 좀 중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써볼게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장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봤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생각이라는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.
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획을 두껍게, 그 다음에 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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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두껍게, 길게, 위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응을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썼어요. 음, 각자도 음, 기역을 작게, 그다음에 얘랑 비슷하지만 조금 작게 이렇게 써볼까요? 그 다음에 어, 기역을 좀 밑으로, 이거 여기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번 써봤고요. 얘는 얘를 좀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띄어서 살짝 띄어서 얇게 이렇게 얇게 두껍게 또 얇게 좀 약간 길게 써볼게요. 이렇게 생자를 어, 각자는 이렇게 두껍게 써볼까요? 이렇게. 그다음에 바깥으로 좀 오버해서 이렇게 써볼게요. 생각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생각, 또 가장 두 가지의 가장을 단어를 한번 써봤어요. 어, 문장을 이번에는 한번 써볼게요. 아까 쓰기로 했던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. 어, 문장이 예뻐서 어, 오늘은 미술놀이를 한번 <laughs> 해볼까 해요. 이렇게 간단하게 얇은 사인펜이나 아니면 색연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색연필이나 있으시면 분명히 집 어딘가에 굴러다닐 거예요. <laughs> 그런 거 한 몇 개, 두세 개 갖고 오셔서 콕콕콕콕 하트를 찍어주시면 어, 누구한테 카드로, 선물용 카드로 줘도 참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뭐 매일은 이렇게 꾸미지는 않을 건데 오늘은 글이 예뻐서요. 해볼게요. 가장 보이시겠죠?
가, 장, 참 샘플글을 보고 제가, 제가 쓴, 오늘 아침에 쓴 제 글을 보고 쓰는데도 <laughs> 글이 똑같지가 않네요. 이게 진짜 캘리의 또 매력이겠죠. 예쁜 생각을 생각을 아까 썼던 걸 응용해서 한번 써볼게요. 네, 가장 예쁜 생각을 너, 이게 글씨가 집중을 해야 돼서 말을 못하겠어요. 너에게 주고 싶다만 쓰면 돼요. 이 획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조금 밑으로 내렸었는데 그렇게 해도 되니까 연습하실 때 쓰다가 보면 한 획이 틀려서 다시 쓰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고 음, 제가 전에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피읍자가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쓸 때마다 마음에 안 들어요. 십 그런 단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다 똑같은 건 아니고 나한테 조금 어려운 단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. 좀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근데 글자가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마음에 가장, 가장을 쓰고 나서 예자부터 마음이 또 바뀌었나 봐요. 글자가. 얘를 조금 얘랑 얘네들이랑 달라요. 그래서 쓰실 때 똑같이 쓰시긴 하시는데 얘를 한번 이 아자에서 이 획을 살짝 띄시고 어, 지읒도 약간 둥글이, 둥글게 하지 마시고 좀 약간 각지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첫 번째 글, 어, 첫 번째 지금 샘플 엽서는 이런 식으로 썼는데 쓰다 보니 저도 이 글씨가 또 갑자기 여기에 맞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썼거든요. 쓸 때마다 마음이 막 바뀌어요. 똑같을 수가 없어요, 글자가. 그래서 여기다가 나태주 글씨 쓴 사람, 글 쓴 사람 이름 적고 내가 이 글을 썼으니까 또 내 이름 이렇게 적어서 해놓고요. 자, 이제 꾸미기 미술 시간입니다. 어, 핑크를 먼저 조금 그냥 작게 핑크로 그냥 색칠하시면 돼요. 굳이 또 이 속 안을 막 열심히 색칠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약간 흰색도 남아도 그게 오히려 더 멋, 멋스럽거든요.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뭐 네다섯 개 정도? 또 너무 많으면 여러 색을 칠하기 때문에 이렇게. 더 멋진 걸로 꾸미셔도 상관이 없어요. 저보다 더 아이디어가 좋으신 분들이 엄청나게 <laughs> 많죠. 저는 뭐, 음, 초록색 하나만 할까요? 그래서 내가 딱 보고, 아, 여기 좀 비었네? 그럼 비은 데를 하나 더 채우지 뭐. 뭐 그런 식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. 음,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글자 옆에다 붙여볼게요. 중심이 되는 단어에. 아, 뭔가 노란색이 좀 몇 군데 군데 있으면 색깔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뭔가 더 나을 것 같아서 너무 약간 어두워 보여서 이런 식으로 괜찮나요? <laughs> 이런 식으로 꾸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별거 아닌데도 색연필로 몇 군데 했더니 괜히 뭐 왠지 더 멋스러워진 작품 같고 그렇죠? 오늘은 이렇게 문장, 이 문장 한번 따라 써보시고, 어, 그 다음에 음, 제가 책 선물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책이에요. 이거, 이거 전에 승희 캘리님이 추천해 주셨던 책인데, 어, 소곡이 괜찮겠더라고요. 그냥 초, 어, 초보분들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있다가 마마님이 선물 주신 거 갖고 있다가, 어, 이번에 이벤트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인증 많이 해주시고요. 음, 진짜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. 이제 저희가 조금 활력 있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으니까 또 너무 그걸 때문에 부담은 안 가지셔도 돼요. <laughs> 그래서 또 재밌게 캘리 하셨으면 좋겠어요. 캘리그라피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또 내일 예쁜 글 가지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